안녕하세요, 엘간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간단한 이벤트 같은 걸 한 개 구상을 해봤는데, 일단 그 이벤트 내용이 뭐냐면 음, 이번에는 전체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닌 광주 홀대회 참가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한정된 이벤트입니다. 이번 주 일요일이죠. 네, 사월 이십일일 날 광주에서 열리는 홀대회. 제가 원래 참가를 안 하려고 했거든요. 참가를 안 하려고 했는데 주변에서 계속 가자고, 부산홀이 끝나고 거의 계속 오셔가지고 시간도 안 되고 안 될 것 같다, 나는 대전만 가겠다, 이런 식으로 말했었는데 결국 <laughs> 가게 됐습니다. <laughs> 예. 결국 이번 주에 광주 홀대회에 참가를 할 예정이고요. 어, 덱 같은 경우는 뭐 샐러맨그레이트, 오르페골, 얼터가이스트 뭐 세 개 중에 또 생각하긴 하는데, 아무래도 얼터가이스트는 이번에는 좀 배제를 하지 싶어요. 예, 배제를 하지 싶고, 그리고 마종동 때문에 또 고민을 엄청나게 많이 했어가지고 그것도 생각해서 덱을 좀 수정을 하고 또 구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광주는 아마 금요일 저녁이나 토요일 아침 그때 출발을 하지 싶어요. 그래서 뭐 토요일날 매장도 잠시 들렸다가 뭐 대회 있으면 대회도 해보고 그럴 생각이고요. 음, 그리고 본론이 뭐냐, 아까 제가 이벤트를 간단하게 한다 했죠. 자, 이벤트는 어떻게 참가하냐면, 일단 첫 번째, 광주 홀대회를 참가한다. 그리고 두 번째, 라운드별로 상대가 나오잖아요. 이 상대가 저일 경우, 예, 저일 경우 한정이에요. 일단 두 번째 조건도 성립했습니다. 세 번째는 저를 이기셔야 돼요. 예, 저를 이기신 분에 한해서 상품을 드릴 거고요. 처음에 저한테 지신 분 드릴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게 잘못하면 어뷰징처럼 될 수도 있기 때문에, 예, 제가 이기고 상대방이 저를 이기셔야지 드립니다. 예, 이거는 어뷰징이 딱히 되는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결정을 했고요. 그리고 네 번째 뭐냐면, 저를 만났을 때 시작하기 전에 이 사항을 미리 말씀을 하셔야 돼요. 다 끝나고 이기고 나서 어, 이겼으니까 상품 주세요 이런 거보다는 이 이벤트 내용을 참가한다는 그 조건을 미리 사전에 저한테 말을 하고, 그리고 대회를 하고 경기 결과가 이제 저를 이겼으면 근데 제가 또 상품을 또 준비한 거를 따로 드리겠습니다. 뭐 근데 너무 큰 건 아니에요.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뭐 소소한 선물 드리는 거라서, 네, 그냥 좀 편안하게 게임 하시다가 이기면 겸사겸사 상품도 따가는 그런 이벤트입니다. 너무 막 비싼 제품 이런 건 아니라서 그냥 간단한 상품이에요. 막 너무 기대하시다가 막 긴장해서 실수하지 마시고, 네, 그냥 편안하게 게임 하시다가 이기시면, 네, 상품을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하자면, 첫 번째, 광주 홀대회를 참가한다. 두 번째, 자신의 상대가 엘간이기를 빌어본다. 그리고 세 번째, 일단 상대가 엘간이면 이벤트에 참가한다고 말을 한다. 네 번째, 엘간을 이긴다. 다섯 번째, 상품을 받아간다. 이렇게입니다. 막 간단한데 그냥 제가 뭐 말로 해서 이렇게 다섯 개까지 있는 거지, 사실상 그냥 만나자마자 그냥 뭐 이벤트 참가할게요 그러고 대회하고 이기시면 그냥 받아가시면 됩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. 그리고 상품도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예, 그냥 편안하게 참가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들 광주 홀대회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뿅!